신상 가성비 픽시 자전거가 출시되었습니다. 바디 포크 모두 풀 알루미늄으로 아주 가볍습니다. 디자인도 너무 좋고 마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와 튜브는 켄다 725C 사용됩니다. 소음이 거의 없고 페달링이 아주 부드러워 픽시에 맞는 아몬드 체인이 장착됩니다. 페달 스트랩도 동봉되고요. 드랍 바가 장착되어 픽시 자전거에 적합합니다. 안장은 길고 중앙에 뚫려 있어 라이딩 시 편안하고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브레이크는 안 달려 있지만 동봉되어 있습니다. 매장 구매 시 브레이크까지 조립, 세팅해서 출고됩니다. 뒷브레이크도 장착 가능합니다. 프레임은 430, 480, 510 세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